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쇼핑과 관련된 회화 표현 10문장 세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마지막이 됩니다. 오늘 포함해서 세 번에 걸친 쇼핑과 관련된 회화 표현을 여러분들이 숙지 잘 하시면 해외에 나가서도 쇼핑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우리가 백화점 가서 옷을 샀는데 옷이 잘 맞지 않을 경우에 이런 말을 잘하죠. 맞지 않으면 반품 가능한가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반품 가능한가요? 했으니까 여기서 주어가 I죠. 내가 반품 가능한가요? 이렇게 됩니다. 자, 뭐 가능한가요? 할 때는 조동사 can을 쓰면 되죠. 그래서 can I 뒤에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할 때요. 반품 가능한가요? 란 말을 먼저 하고 맞지 않으면 조건의 부사절은 뒤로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Can I return this? 여기서 return은 돌려주다, 반납하다 뜻인데요. 제가 이것을 반납할 수 있습니까? If it doesn't fit. Fit는 크기나 모양이 꼭 맞다라는 뜻인데요. 만약 그것이 꼭 맞지 않으면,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하면 맞지 않으면 반품 가능한가요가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이 물건이 손상되었어요. 교환할 수 있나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두 문장입니다. This item is damaged. Can I get a replacement? This item is damaged. Can I get a replacemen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하면요. This item is damaged. 이 물건이 손상되었습니다. 이 말이죠. damage란 단어는 손상시키다인데 수동태니까 손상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Can I get a replacement? Replacement는 교환, 교체 이런 뜻인데요. Get a replacement 하면 교환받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Can I get a replacement 하면요. 제가 교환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하면요. 이 물건이 손상되었어요. 교환할 수 있나요가 되는 것이죠. Can I get a replacement? 이 말 대신에 Can I exchange it? Can I exchange it? 제가 그것을 교환할 수 있나요? 자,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This item is damaged. Can I get a replacemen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This item is damaged. Can I get a replacement? This item is damaged. Can I get a replacement? This item is damaged. Can I get a replacement?
이 제품의 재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제품의 재질을 물을 때 사용하는 그런 의문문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무엇입니까? 했으니까 의문 대명사 what으로 시작하면 되죠. 자, 그래서 영어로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material은 재질, 재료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어는 the material of this item이 되고 what은 보어인데 의문사니까 문장 제일 앞으로 간 것이죠. 자, 그럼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더 큰 사이즈로 교환할 수 있나요? 물건을 샀는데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자, 이럴 때 할 수 있는 의문문인데요. 이 문장의 주어는 I지요. 제가 뭐 할 수 있나요? 이 말인데 can I 뒤에 동사 원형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Can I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Can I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자, 숙어를 먼저 알아야 되겠네요. Exchange A for B입니다. Exchange A for B 중요한데요. A를 B로 교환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Can I exchange it? 제가 그것을 교환할 수 있나요? 뭐로? For larger size. Larger는 large란 단어의 비교급이죠. For larger size 하면 보다 큰 사이즈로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의역을 하면 더 큰 사이즈로 교환할 수 있나요가 되는 것입니다. 자, A를 B로 교환하다 영어로 뭐라고요? Exchange A for B. Exchange A for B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an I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Can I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Can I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Can I exchange it for a larger size?
직원이 하는 말이죠. 그 사이즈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할 때 먼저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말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즈가 있는지 이렇게 됩니다. 영어 어순이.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Let me check if we have it in that size. Let me check if we have it in that siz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Let me check. 자, let 목적 동사 원형이죠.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말입니다. If we have it in that size. 여기서 if는 만약이란 뜻이 아니고 whether 뜻이죠. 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if we have it in that size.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는지 in that size. 그 사이즈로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그 사이즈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Let me check. Let me check라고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 Let me check if we have it in that siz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Let me check if we have it in that size. Let me check if we have it in that size. Let me check if we have it in that size.
이 제품에 대해 환불을 받고 싶습니다. 산 제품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환불을 받고 싶단 말입니다. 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뭐 하고 싶습니다 할 때 I'd like to 뒤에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면 되죠. I'd like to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먼저 숙어를 알아야 되겠네요. Get a refund. Refund가 환불인데요. Get a refund 하면요, 환불 받다라는 뜻이고, get a refund for 하면 뭐에 대해 환불 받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하면요. I'd like to get a refund. 제가 환불을 받고 싶습니다. 뭐에 대해서? For this item. 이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이 제품에 대해 환불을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뭐에 대해서 환불 받다가 영어로 뭐라고요? Get a refund for입니다. Get a refund for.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이것에 대한 영수증이 있나요? 자, 이거는 직원이 한 말인데요. 우리가 산 물건을 환불할 때 반드시 영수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걸 확인하는 그런 질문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뭐 있나요? 영어로 지난번에도 배웠는데요. 뭐 있나요? 할 때는 do you have로 시작하면 되죠. 원래는 뭘 가지고 있나요? 이 말인데 우리말로 그냥 간단하게 뭐가 있나요? 할 때는 do you have 뒤에 목적어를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Do you have a receipt for this? Do you have a receipt for this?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영수증이란 단어 발음할 때 receipt, receipt라 하지 receipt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자, a receipt for this 하면 이것에 대한 영수증이란 뜻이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Do you have a receipt for thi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Do you have a receipt for this? Do you have a receipt for this? Do you have a receipt for this?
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직원이 하는 말이죠. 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뭘 어떻게 하시겠어요? you가 주어인데 뭐 하는 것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할 때 영어로 How would you like to 동사 원형, How would you like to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라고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pay가 지불하다 이 말이니까 다른 말로 결제하다라는 뜻이죠. 원래 would like to 동사 원형은 뭐 하는 걸 좋아하다인데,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당신은 어떻게 결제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문장에 대한 대답으로 저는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이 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네, 간단합니다. I'd like to pay by card. I'd like to pay by card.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Pay by는 뭐로 지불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pay by card 하면 카드로 지불하다, 다른 말로 카드로 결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I'd like to 동사 원형은 원래 뭐 하고 싶다란 말인데요. 우리가 보통 제가 뭐 하겠습니다 할 때 I'd like to 동사 원형을 이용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ow would you like to pay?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 우리 고객이 이런 말을 자주 쓰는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여기서는 I가 주어죠. 제가 뭐 할 수 있나요? 할 때 can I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되죠. 간단하죠. 자, 그래서 영어로 Can I pay by credit card? Can I pay by credit card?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Pay by credit card 하면요. Credit card가 신용카드이기 때문에 신용카드로 지불하다라는 말인데요. 다른 말로 신용카드로 결제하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an I buy credit card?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Can I pay by credit card? Can I pay by credit card? Can I pay by credit card?
할부로 결제할 수 있나요? 자, 고객이 하는 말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이것도 주어가 I죠. Can I 뒤에 동사 원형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Can I pay in installments? Can I pay in installments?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installment란 단어는 할부란 뜻인데요. Pay in installments, s를 붙여야 됩니다. 분납하다, 할부하다 라는 뜻이죠. 또 다른 말로 할부로 결제하다라는 말도 되죠. 자, 그럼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3개월 할부로 결제할게요. 고객이 이런 말을 하겠죠. 3개월 할부로 결제할게요. 자, 이 문장도 주어가 I가 되겠습니다. I. I'd like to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해도 되고요. 그냥 간단하게 I will 뒤에 동사 원형을 해도 되겠습니다. 미래 내용이니까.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 will pay in 3 monthly installments. I will pay in 3 monthly installments. 여기서 monthly란 단어, month, 달 개월을 month라죠. month. 이 단어에 ly가 붙여가지고 형용사가 된 것인데요. 한 달의란 뜻이죠. 자, 그래서 I will pay in 3 monthly installments 하면요. 3개월 할부로 결제할게요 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럼 분납하다 수가 뭐라 그랬죠? Pay in installments. Pay in installments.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an I pay in installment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Can I pay in installments? Can I pay in installments? Can I pay in installments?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맞지 않으면 반품 가능한가요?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Can I return this if it doesn't fit?
이 제품의 재질은 무엇입니까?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What is the material of this item?
이 제품에 대해 환불을 받고 싶습니다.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item.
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할부로 결제할 수 있나요?
Can I pay in installments? Can I pay in installments? Can I pay in installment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